안녕하세요. 어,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 말씀 김범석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다 함께 우리 같이 본문 읽고 말씀을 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굉장히 짧은 말씀이고 누구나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음, 전 요즘 스타트업 청년 기업들을 이렇게 자주 뭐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늘 하는 일이 청년들을 만나서 이렇게 스타트업 기업들을 도와주고 컨설팅하는 일이 많은 사역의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만나고 있어요. 어, 많이 만날 때마다 그들에게 가끔 마-, 제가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너희들은 moonshot thinking을 이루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moonshot thinking이라는 것이 스타트업 기업들 간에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어, 그것이 무슨 얘기냐면요. 어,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존 F, 어, 존 F 케네디라는 분이 등장을 해요. 정치세계에 등장을 해서 그분이 어떤 대통령 선거에 나올 때 공약을 합니다. 그 공약이 정말 불가능할 것 같은 공약이에요. 뭐냐면, 어, 육십 년대까지, 칠십 년이 돌아오기 전까지, 어, 미국 안에서, 어, 달나라로 사람을 보내고 그리고 그를 무사히 귀환시키겠다라는 공약을 내겁니다. 어, 굉장히 육십 년대 그 시대의 과학으로는 그것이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렸을 겁니다. 특별히 정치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공약 있잖아요. 빈 공짜, 말도 안 되는 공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흐지부지 넘겼을 것 같아요. 근데 존 F 케네디가 드디어 대통령이 당선됐는데요. 어, 대통령 당선된 후에 이 프로젝트 이름을 아폴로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엄청난 투자와 노력과 심혈을 기울이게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과학자들이 반응을 하고요. 사람들이 반응을 해서 정말 열심히 그를 도와서 그 아폴로 계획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결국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 아폴로 십일 호가 드디어 달나라로 휴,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런 엄청난 일이 역사의 한 획을 긋는 그런 사건이 그때 천구백육십구 년 그때 만들어냅니다. 그 뒤에 사람들은 불가능, 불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에 도전하는 것, 그리고 그 도전을 가리켜 moonshot thinking의 도전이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moonshot thinking이 이런 스타트업 기업들한테 많이 나오는 이유가, 어, 자기들이 어떤 일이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는 그러한 일, 그런 일이라 생각을 해서 자기들의 어떤 삶이 moonshot thinking과도 같은 도전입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자, 그럼 불가능한 목표를 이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moonshot thinking의 어떤 기본적인 방법, 방법은요, 십 퍼센트 성장보다 열 배, 이십 배 그 목표를 크게 완전히 뛰어넘는 그 목표를 잡는 게 어떤 moonshot thinking을 이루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느 한 기업이 올해 성장률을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그러면 직원들이 십 퍼센트 성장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어, 기존의 선배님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조직을 잘 운영하고, 어, 재원을 조금 더 집어넣고 홍보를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열심히 일을 하면, 그래서 마케팅을 잘하게 되면 이 십 퍼센트 성장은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십 퍼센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도전적인 정신과 어떤 창의적인 어떤 혁신이 그닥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십 퍼센트 성장, 이십 퍼센트 성장이 아니라 우리 이천이십이 년의 목표를 어느 한 기업이 십 배, 이십 배 성장을 잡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그러면 십억 했던 기업은 이십 배 잡으면 뭐, 얼마의 매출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 일억이면은 이십 배면 거의 십억이면 한 이백억 정도 되겠네요. 어, 이백억 정도의 십억의 매출하는 기업이 이백억 매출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선, 어, 기존에 했던 어떤 방식의 어떤 변화, 잠깐의 변화를 가지고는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성도 뭐, 어, 충분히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이십 배 성장을 위해서는 그런 기술들이 그닥 소용이 없습니다. 성실한 거 중요하죠. 그 다음 어떤 마케팅 중요하죠. 그러나 이십 배의 성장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어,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는 챌린지와 하나는 이노베이션이에요. 즉 도전과 혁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도전적인 완전한 변화되는 거, 엠앤에이를 하던가 어떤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어떤 물건이 나와가지고 시장에 내놓던가 해가지고, 어, 완전한 변화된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는 이십 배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십 퍼센트의 성장은 창의성, 도전 정신 이런 그닥 필요하지 않, 않아요. 하지만 이십 배 성장은 반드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어떠한 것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볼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고 해요. 어떤 변화냐면 그 변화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는 변화입니다. 어, 이 또한 어떻게 보면 moonshot thinking과 같은 어떤 그런 얘기예요. 절대 불가능, 불가능할 것 같은 변화. 내 자신의 삶이 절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 삶의 모습이 변화가는 거예요. 내가 죄인의 모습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 선고를 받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의 믿음으로 나가 완전히 변화돼서 칭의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 의롭게 칭함을 입는 거, 어, 그래서 완전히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게 moonshot thinking의, 신앙적인 moonshot thinking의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를 보면요, 어, 그것을 이제 내가 알코올 중독 끊어야겠다, 내가 마약 중독 끊어야겠다 했을 때, 어, 천천히 끊어야지, 조금씩 줄여야지, 이러면 알코올 중독과 마약 중독 끊을 수 있어요? 절대 못 끊어요.
천천히 줄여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워낙 강력한 중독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완전히 결단하고 끊어야 돼요. 완전히 끊고 그가 어떤 갇혀있던 거 아래서 이렇게 절대 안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생겨요? 금단현상이 생겨요. 고통스러워요. 정말 문샷시킹의 어떤 것을 이뤄나가는 과정에선 고통스러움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신앙의 거듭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했을 때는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죽는 거잖아요. 새가 알에서 깨어나듯이 이제 새로운 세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어, 그런데 과거의 문제를 그대로 조금씩 변화되겠다? 아니요. 조금씩 변화되는 게 아니라 한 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결단하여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도 전혀 변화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어떤 면에선 불가능한 도전이 아니라 그냥 십 퍼센트 성장, 이십 퍼센트 성장, 이거는 거듭남이 아니에요. 약간 바뀌는 건 그건 거듭남이 아니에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바뀌어지지 않는 모습을 살아간다는 것은 역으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짜라는 거죠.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우리 신앙의 문사시킹에 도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완전한 변화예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어떤 변화를 통하여 내 안에 있는 죄가 완전히 끊어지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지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새하나 백성들 같이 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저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을 높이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